안녕하세요. 중간고사를 마치고 온 바이봄입니다. 대학생이라 시험을 봤는데 이제 끝나서 마침내 개발일지 영상을 올리네요. 이번에 구현한 내용은 화면 효과, 카메라 기술, 전투 시스템 정도입니다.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에 조명만 추가했더니 게임 화면이 뿌옇게 보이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게임 디자인상 화면이 안개처럼 보이는 건 좋지 않아서 이를 해결할 방법이 필요했는데요. 그 방법이 바로 post processing입니다. Post processing이란 화면에 적용하는 다양한 효과를 말합니다. 빛이 뿌옇게 보이는 현상을 잡아줄 수도 있고 화면에 필름 그레인 효과를 넣어서 과거의 기억을 묘사하는 연출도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화면 바깥에 색을 넣어 긴박함을 표현할 수도 있고 화면 색 자체를 바꾸는 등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 문제는 해결되었지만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화면 자체뿐 아니라 연출에도 문제가 있어서입니다. 원래는 캐릭터가 특정 지점에 들어갔을 때 다음 화면이 보이도록 설정했습니다. 이 카메라 연출의 장점은 새로운 곳을 한 번에 보여주기 때문에 시각적 재미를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플레이어가 굳이 특정 지점까지 가지 않고도 보고 싶을 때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싶어하는 경험을 온전하게 전달해드리기가 많이 어려운 연출이었기에 이를 제외한 세 가지 카메라 연출을 구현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드래프트, 즉 떨림 효과입니다. 카메라가 불안정하게 흔들리며 이를 통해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쉐이크, 흔들림 효과입니다. 이 연출은 캐릭터가 강공격을 할 때 사용됩니다. 이를 통해 캐릭터가 얼마나 강하게 타격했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팔로우 효과인데요. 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메라 연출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카메라가 캐릭터를 따라가는 방식을 직접 정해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지역에서는 줌아웃하여 맵의 장대함을 보여줄 수도 있고, 전투 중에는 줌인하여 긴장감을 높이는 연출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전투 시스템입니다. 현재 게임의 핵심이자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넉백, 브이에프 효과, 가드 구르기, 이펙트 추가 무적 시간 등을 구현했습니다. 전에는 너무 칼만 휘두르는 느낌이라 타격감이 부족해서 이번에 넉백 효과와 브이에프에스 효과를 넣어서 손맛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 구현했습니다. 또 가드와 구르기를 추가해 몬스터의 공격을 무조건 맞아야 하는 상황에서도 방어할 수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이외에도 피격 애니메이션이 나오거나 스태미나가 없거나 몬스터의 방향과 연관시 가드했을 땐 피해를 입는 등 세부적인 요소도 신경을 썼습니다. 새로운 몬스터인 박쥐도 추가됐습니다. 후에 박쥐가 탄을 쏘는 것도 구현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맵을 더 만들고 캐릭터 간 대화 유아이를 좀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개발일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